시골집 소개하겠습니다. 풀이 우거져 있습니다. 먼저 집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앞에는 옛날 화장실과 옛날 창고가 보입니다. 옆에는 산이고요. 방은 세 칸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 가방이 한 칸 있고요. 여기는 중간방이네요. 여기는 안방입니다. 안방 뒤편으로 부엌과 세면장이 있어요. 여기는 부엌 겸 거실로 한 칸이 되어 있네요. 부엌 뒤편에 세면장이 있습니다. 세면장에 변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요. 변기를 여기 설치해야 되겠습니다. 집은 평수가 넓습니다.
본 건물은 대지 위에 있고요. 본 건물 대지 옆에 밭도 있고 논도 있습니다. 집 왼편은 산이고요. 나무가 울창하게 자라고 있네요. 벌을 키워도 되겠습니다. 집 뒤편도 공간이 넓어요. 여기는 불 때는 부엌도 보이고요. 마당에는 옛날 화장실과 옛날 흙집 창고가 보입니다. 바로 오른편에 큰 길이 있습니다. 큰 길에서 바로 마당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앞에 창고는 이웃집인데요. 축사가 아니고 마늘 건조 창고입니다. 집 주변으로 집이 앉은 자리는 대지이고요. 집 주변은 전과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쪽 떨어진 곳에 또 육십오 평 텃밭이 있습니다. 왼편은 산이고요. 오른편은 개천이 있고 큰 길이 있습니다. 큰 차도 집으로 바로 들어올 수가 있네요. 집의 경계는 이쪽 담 부분이에요. 담을 경계로 이 안쪽 산 밑에 땅이 되겠습니다. 집 뒤로도 터가 좀 넓습니다. 바로 이쪽 편이 개천이 있고 큰 길이에요. 옛날 부모님들이 살던 집이에요.
집터도 넓고 옆에는 산이고요. 집 주위에 터가 넓습니다. 바로 오른편에는 큰 길이 있고요. 개천이 있어요. 감사합니다.